해야지.
아, 근데 이거 너무 이제 좀 어려울 수, 다리 힘들 수 있잖아.
그러기엔 수는 안무가 지금 너무 안 나왔는데 지금.
파이팅 해야지.
아니, 그거 너무 치어리딩 느낌이라니까. 파이팅 이게 다 따라할 수 있대.
혼자만 뭔가.
아, 이게 약간 좀 약간 마려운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.
나는 조금
마려운 느낌.
아니, 이거 어때?
마렵긴 해.
그건 아까부터 별로라고 얘기하잖아 형.
아, 좀 그때 좀 그렇게 말할 수 있어?
의견을 모아야 되는데 계속 안 모아지니까.
아니, 각자 스타일대로 내는 건 좋은데.
아, 이럴 거면 솔로 해, 각자.
아, 이렇게 뭔가 너무 이 색깔이 세면 안 되잖아 이게.
이런 식으로 진짜 할 거야?
아, 형은 짠 것도 없잖아 솔직히.
나 지금 짜고 있어.
아, 봐봐 아까 뭐 하는 뭐 괜히 부담된다면서.
아, 뭐 아까 할 때 뭐 거의 끝까지 하지도 못했는데.
아까 구성 맞췄잖아, 이거. 기억 안 나니?
그거 말고 하자 했잖아.
아, 그거 말고 하나 하자 했잖아.
야, 이건 어떻게 보면 내 아이디어야. 하나 낸 거야. 그럼 나 두 개를 내라는 거야?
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
예.
아니 뭐 연습실에서 세핑 출 때는 그렇게 열심히 추더니 왜 이거 가지고 제대로 안 하는 거야 짜증나게.
아니야.
아, 뭐야, 그거.
아, 컴백하자고 하는 거잖아.
그래, 우리 다 같이 좋다는 건데 우리가 이러면 안 돼.
야, 아, 뭐 놀자고 한 거야?
어?
아니, 그게 아니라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짜증나네.
내가 지금 잘.
됐어, 됐어.
야!
됐어.
야, 너 일로 와봐! 진짜.
승아 일로 와봐.
승아, 너 왜 그러니?
일로 와봐.
너 그런 애였니?
지금 뭐? 물병 뭐야 지금? 화가 난 거야.
화가 안 나고 싶어서 혼자 푼 건데 뭐.
뭐가?
나도
그래도 이건 아니지.
<laughs> 그러니까 궁금해서 그래. 뭐가 그렇게 화가 났냐고.
<laughs> 리조트 따로 나도 못해 이런 식이면.
야, 자.
PT 활동 난 솔직히 난 형은 PT 활동 마음에 안 들었어. 계속 호랑이만 하고.
너는 마음에 안 들었는 줄 알아? 나도 너 마음에 안 들었어.
아니야, 그렇게 말하지 마.
그게 무슨 말이야?
어?
나는 너
우리 <laughs> 아니 이거 너희 그만해.
무슨 말이냐? 더 해봐 어디 한번.
진짜 코드그래피 지금 입었잖아.
내 말 듣고 있니?
이거 문제 나야.
잘해보자고 하는 거잖아 우리. 어? 그렇지?
미안해.
우리 부석순 한번 손 모아. 우리 그래, <laughs> 사과 먼저 하고.
잠깐만 미안하다고. 하, 진짜 하나 둘 셋 우리 푸는 거야. 하나 둘 셋.
잘 되자고 하는 건데. 어?
그러니까 잘 되자고 하는 건데 진짜 각자 아이디어. 너 또 물병 던졌냐 또?
좋아. 아니야 저쪽으로 보낸 거야.
관이는 뭐 서운한 거 없으니?
다 좋은데? 난 형이 조금만 이제 호랑이를 좀 놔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.
아, 이거는 나도 솔직히 좀 말하고 싶었어.
모두가 알아.
너네!
모두가 아는데.
이건 너네 지금 선 넘은 거야. 아무리 지금 우리가 술을 먹고 지금 어?
선 넘다니.
우리가 지금 그래도 이건 아니지?
오늘 술 먹고 다 얘기하자고 했잖아, 형.
어떻게 나한테 호랑이를 놓으라고 할 수가 있어?
호랑이에서 뭐, 호랑이 뭐 할 건데?
너네 근데 이런 식으로 나면 나 진짜 곤란해.
아, 나 이러면 말 못해.
나 이름도 호랑이 시선인데 너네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곤란하다는 거야. 이게 어떻게 어? 이건 아니잖아!
관둬, 관둬.
관둬? 너 어떻게 그렇게 관둔다고 그렇게 그 말을 그렇게 에?
잠깐만!
내가 말한 그 말을 관두겠다고.
에? 너
나 리더야.
뭐?
조용.
리더로서 내가 어? 조용히 하라면 좀 조용히 하고 어? 호랑이 좀 잠깐 좀만 하지 말라고 하면 조금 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형?
우리 이렇게 진솔한 얘기를 하는 어? 너무나 좋은 시간 아니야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싸우진 말자. 어?